지속시간이 오래되니까 45% 증가. 일단 희생 하나 나왔고요. 주얼리 오브, 바알 한파, 바알 폭풍부름, 운명의 목걸이, 지능 31, 치명타 19. 그렇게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호라이먼도 별로고요. 나가자. 아무튼 지속시간 보조는 좀 마음에 드네요. 어떤 식으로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위로 크게 갑시다.
Too much clutter.
아, 너무 꽉 차는데? 오케이. 살점 곡물은 좀 뭐라 그럴까, 제가 지금 안 써요. 나중에 쓸까? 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안 써요. 근데 확실히 지속시간은 해골이 좀 늘어났으면 좋긴 하겠어요. 근데 이거 보니까 스쿠버 다이빙 하고 싶다. 물을 보니 오닉스 목걸이, 뭔가 이름이 마음에 들었어 저거. 자, 이름이 마음에 드는 목걸이 먹었고요. 오, 난장판, 난장판. 이것도 나중에는 무표정으로 라면 먹으면서 하는 날이 오겠지?
그 라면은 반드시 컵라면이어야 하고. 아씨, 그 얘기니까 짜장면 먹고 싶네요. 이미 무표정으로 하고 있어요. 어디 보자. 아이고 살벌해라. 귀족클로. 근데 전혀 귀족클로 같은 글씨 크기가 아니야. 그 호드 해보셨으니까 알죠? 와우 해보셨으니까 알 거예요. 오, 이거 괜찮은데?
Too much clutter.
라면 양꾼이라고. 저는 손님인데요. 아니야, 나는 공장이에요. 공장해야겠다. 내가 모집했는데 뭐 내 마음이지. 이거 가져갈 건데 일단 꽉 차서 마을 한 번만 갔다 옵시다. 네. 옛날부터 공장만 많이 했었어요. <coughs> 긴말 겁니 오죠. 아, 어디 한번 보자. 요거를 짠! 공속 5%, 치명타 16%, 소켓 3개짜리. 일단 요거를 나중에 버릴지언정 꽂아놓고요. 그 다음에 요런 거는 2개짜리는 일단 버려.
No, I was never there.
2개짜리는 일단 배신자니까 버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번 발라보자. 또 버리고요. 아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 운명의 목걸이 말고 이건 별로였고, 요건 이제 쌍보석 반지니까 3개 있다 바꿔보도록 하고요. 3개 바꾸면 된다니까. 그리고 오닉스 목걸이, 요게 되게 궁금했어. 모든 능력치 14의 미확인. 짠! 아, 마나 흡수. 아, 별로다. 자, 쌍보석 반지가 하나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일단 없단 말이야.
모아서 팔기로 하고요. 한파, 풍부름 이런 거는 좀 버리고, 이것도 한번 발라봐야지. 방어도 15% 증가. 아, 참 하찮다. 이것도 버리고요. 자, 2번에 땅땅. 그리고 3번에 고서. 아, 이거 빨리 가방 사야겠다. 조합하는 게 좋다고요? 아, 한두 개 정도는 버려도 괜찮아. 앞으로는 그렇게 할게요. 네, 지속증가템 먹었죠. 여기 있잖아. 지속시간 증가 보조. 감소잼. <laughs> 감소잼은 뭐예요? 쌍보석 반지 요거로 팔면 되겠네요. 판매. 자, 분광 반지 하나 얻었어요. 아, 이동기 하면 좋네 진짜. 아니, 아니야. 그거는 재사용 줄이는 거잖아요. 시전 시간이 아니라, 아, 지속 시간이 아니라. 재사용이랑 지속은 좀 다르게 나오던데. 자, 일단 요거를 풀어보자. 짠! 아, 애매해. 힘 18이야. 그래도 일단 나중에 다른 캐 키울 때 쓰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좀 넣어놓고요. 이거는 이 페이지에 좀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정오. 왜 이렇게 정오만 나와? 정오만 4개나 있어요. 하이브리드 합치라고요. 잠깐만요. 신진대사로 읽었네. 선대대존산대. 신진대사. 자, 이건 여기다 놓고, 총형, 중형, 상급. 이름이 달라요. 이건 중형 2개, 상급 하나예요. 안 합쳐져요.
자, 이쯤 했으면 일단 빨리 포탈을 타고 활을 먹고. 이 활 하나 때문에 마을 갔다 온 거야. 은근히 헷갈리게 생긴 게 많아요, 병이. 옥자? 일단 내사를 먼저 찾아야지. 자, 요쯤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네. 다 봤는데? 왜 없지? 안 본 데라고는 여기밖에 없는데? 가보자. 이렇게 하면 이속이 좀 빨라져요. 가운데 위쪽. 여기도 안 갔어요. 꽤 깊이 안 갔네. 자, 이 가운데 있을까요? 없는데? 뭐지? 저 위쪽 한번 보죠. 저 삼각형 안에 있으면 진짜 대박이다. 없지. 지도에 보인다고요? 뭐가 보여요? 내사가요? 어디에요?
왼쪽 오란점? 요거요? 요거는 웰렘이에요. 요거는 그 책자. 무슨 책자인지 한번 가보자. 요거 책자. 그러면 길찾기가 빡시네. 안 가본 데가 이 맵에서는 없어요. 그러면 그냥 패스할게요. 통과할게요. 여기 조금 안 가봤는데 저기에 있겠어 설마? 오른쪽에 있다고요? 이것도 안 했네. 감사합니다. 이거 하라고 못 찾았나봐요. 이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못 찾은 거야. 왜 이렇게 없어? 자, 연결해 오브 금색 슬리퍼. 아, 슬리퍼가 뭐 저렇게 생겼어. 부츠인데 거의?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을 텐데 오른쪽에 없어서 여기, 아, 여기 이렇게 파인 데가 있구나. 홈이. 저기에 설마. 그렇지! 우와, 숨겨진 방! 근데 없어. 빈 방이야. 에이, 설마 저건 아니겠지? 저기 끝에, 저기. 그래, 막혔잖아. 뭐야? 다 열었어요, 왜? 아니, 안 간 데 없어요. 완전 다 열었어요. 좀 진하게 해볼게요. 설정. UI. 안 간 데 없죠? 버그일 수도 있어요. 버그라면 문제가 심각한데. 그러면 왼쪽 포탈 위에 여기요?
너 어디야? 아, 저기구나. 포탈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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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설마 지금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만큼 튀어나온 거 여기에 있을까봐? 빨간색은 바알이고. 야, 진짜 이거면 진짜 욕 나오지. 길 찾다가 급방송. 넌 뭔데? 몹이 왜 아직도 있어? 자, 일단 가보자. 아, 아니야. 다행히 아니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상단 주황색? 오른쪽 상단 주황색 여기요? 오케이, 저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내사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난 여기 매매에 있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암초를 수색해서 내사를 찾으라고 써있잖아, 말이. 그럼 암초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암초인데. 그럼 지역이라고 써놓든가. 가자. 여기는 옥자야.
So courageous.
아, 여기 있네.
Such a fine example of womanhood.
왜 옥자에 있어?
I simply knew you wouldn't disappoint me.
암초에 있어야지.
Or my husband. You see, His Majesty could never be satiated on his wedding day by one bride alone.
얘가 최종 보스 아니야?
Thank you, my new sister. I shall always treasure your company.
어야. 오, 뭐야! 야, 어떻게 피해 이거를! 오. 아, 빨리 잡는 게 답이겠다. 나와, 다 나와. 오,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구간이 있네.
여기 안 들어갈 거야. 오야, 들어가! 들어가! 데미지 들어가! 오, 깜짝아! 오, 깜짝아! 호호, 살았어! 산 게 더 신기해. 오! 오, 내가 죽은 줄 알았어.
Slow.
내가 죽은 줄 알았어. 갓포인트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도전과제 아이템. 나도 이제 갔을 수 있는 거야?
Born of ocean's mire, and death washed clean of dark desire.
아, 죽을 뻔했어요. 아, 이 순발력 진짜. 차인별 해골방패. 이거는 안 먹을래.
And thus the Lord of
<laughs> 4번 죽고 계셨다고요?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로. 죽을 뻔했어. 나 죽은 줄 알았어요. 막판에도. 웰럼 노스랑 대화하기.
How did you? Yes, still breathe. Hold on to your cockles.
자, 여러분, 12시 59분입니다. 아, 12시 59분에 제가, 예, 어디야? 지금 7장에 넘어왔어요. 와, 진짜 방송을 마칠 때가 됐네요. 딱 1시에 종료하려고 했는데 죽었으면 아마 더 연장 방송을 했었어야 할 거예요. 근데 마쳤기 때문에, 예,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언제나 위폰은 여러분들께 재밌고 따뜻하고 유익하고 아름다운 방송을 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위폰은 내일 평일 낮 시간 동안 혼자 열심히 키워서요. 이번 주에 10장을 완성하는 거를 목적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따뜻한 밤 되시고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봬요. 바이바이. 우와, 끝났다. <laughs>